비린내 전혀 안 나고요. 되게 부드러워요. 저는 이 껍질 벗기지 않고 먹어요. 전혀 질기지 않고요. 밥 반찬 하기 딱 좋아요. 안녕하세요. 종갓집 며느리입니다. 오늘은 무시래기찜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. 무시래기가 푹 퍼져야 제맛이잖아요. 오늘은 실패하지 않는 무시래기찜 꿀팁도 알려드릴게요. 무시래기찜 만들어 볼게요. 오백칠십 그램 정도 돼요. 무시래기 껍질을 벗기지 않고 할 거예요. 이 껍질을 안 벗기고 해야 우리가 먹었을 때에 장 청소도 되고요. 변비 예방에도 되고 또 위나 장에 오래 머물러서 다이어트에도 좋거든요. 삶아갖고 씻어놓은 건데요. 먹기 좋게 썰어줄게요. 제가 제일 많이 먹는 음식이 김치하고 이 무시래기인데요. 건강검진에서 신체 나이는 일곱 살이 낮게 나왔더라고요. 무시래기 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면 돼요. 이 정도로 썰어줄게요. 청양고추 두 개를 그냥 송송 썰어줄게요. 홍고추는 하나를 어슷어슷 썰어줄게요. 대파나 쪽파 있으면 썰어주면 되는데요. 그냥 듬성듬성 썰어줄게요. 마늘 두 큰술 넣어주고요. 된장이나 막장 세 큰술 정도 넣어줘요. 식초 한 큰술요. 참치액 한 큰술요. 들깨가루 두 큰술요. 약간 버무려준 다음에 간이 충분히 배어야 돼요. 물 오백 밀리리터 넣어줘요. 오백 밀리리터를 넣으면 이렇게 자작해지거든요. 멸치, 굵은 멸치도 괜찮아요. 잔멸치도 괜찮고요. 전자레인지에 일 분 정도 돌린 다음에 이게 이렇게 바삭바삭 소리가 날 정도로 말려줘야 돼요. 그리고 제가 여기에다가 식초를 한 스푼 넣었잖아요. 이 멸치하고 어우러지면서 비린맛이 안 나고 정말 깔끔하거든요. 여기에 썰어놓은 야채도 한꺼번에 다 넣어요. 이렇게 넣어서요.
쿠쿠가 맛있는 취파를 시작합니다.
어, 완성됐는데요. 비린내 전혀 안 나고요. 되게 부드러워요. 이 껍질하고 같이 먹어야 우리 몸에 더 좋은 거거든요. 음, 맛있어요.
밥솥에 넣고 취사를 누른 다음에 이십 분 있다가 취소를 눌러야 돼요. 일반 냄비에 끓인 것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먹기가 좋아요. 여러분들도 시래기찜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